최근 외국에서는 한국과 관련된 재밌는 영상들이 많이 올라오고 있는데요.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엄마. 진짜? 엄마 진짜?
뭐해? 뭐해? 아, 진짜 캔다로. 진짜? 뭐라고?
이런 영상까지 만들어질 정도이니 외국에서 한국 문화뿐만 아니라 한국어에 대한 관심도 굉장히 높다는 것을 알 수 있을 듯합니다. 이런 상황과 더불어 최근 해외에 나가신 분이 계시다면 예전과는 확연히 다른 부분을 느끼실 수 있으실 텐데요. 바로 예상하지 못했던 곳에서 한국어가 많이 들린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파리올림픽에서도 한글이 등장해 화제가 되었는데요. 그 한글은 바로 이탈리아 여자 체조 선수인 엘리사 이오리오의 등에 새겨진 문신이었습니다. 당신 자신을 사랑하세요라는 문구는 많은 사람들의 눈을 사로잡았는데요. BTS의 Love Yourself를 직역한 것으로 알려졌으며 한국에 대한 관심도도 높다고 합니다. 최근 들어서 한국어는 미국에서 영어, 스페인어 이후 세 번째로 자주 들리는 언어라고 부를 정도로 굉장히 높은 비율을 차지하고 있는데요. 참고로 미국은 남미에서 주로 스페인어를 쓰기 때문에 제2 외국어로 스페인어를 학교에서 배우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에 학교에서 따로 가르치지도 않은 한국어가 TV뿐만 아니라 거리에서 한국어로 된 노래가 들리는 것은 굉장히 놀라운 일인데요. 그만큼 미국에서 한국이 주는 문화 영향력이 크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와 더불어 한국의 영향력을 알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요. 동양인을 보면 외국인들이 가장 먼저 물어보는 말에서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누군가가 나에게 한국 사람이냐고 물었고 나는 중국인이라고 대답했다. 그러자 그 사람의 표정이 갑자기 실망스럽게 바뀌었다. 예전과는 다르게 동양인을 본다면 한국인이세요? 가 가장 먼저 나온다고 합니다. 이 질문은 어느 나라를 가서도 통용되는 말인데요. 최근에는 SNS에서조차 동양인을 본다면 한국인인지 물을 정도였습니다. 특히나 외형적으로 예쁘거나 잘생겼다고 생각되는 사람에게 어김없이 한국인인지 물었는데요. 한국인이 동양인들 중에서 제일 예쁘다라는 생각을 지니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상황이다 보니 항상 외국을 나가면 중국인이세요를 항상 먼저 들었던 중국인들은 달라진 현실의 기분이 나빠진 모양이었는데요. 한국인들이 조작한 내용이라며 흥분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러면서 한국은 중국의 문화를 뺐더니 이제 외국에서 자신들의 입지까지 뺏는다는 말도 안 되는 주장을 펼쳤는데요. 그러자 한 중국인이 세계인들의 관심을 받는 것은 바로 중국인이라고 주장하고 나섰습니다. 특히 이 유튜버는 세계 여행을 하면서 중국인들이 인기가 많다는 착각을 만들게 해주는 것으로 유명한데요. 그렇기에 이번에도 충분히 국뽕 요소를 건드릴 수 있다고 생각한 모양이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들어서 한국을 좋아한다는 사람들이 많아져 국뽕을 할 수 없는 상황에 처했는데요.
Now, Ulaanbaatar people like Korea, Chinese, Japanese.
Korea.
Korea. But why? Lot of TV show, TV show, Korea TV show is fashion.
TV.
<laughs> Yeah.
But you like Chinese? China movie? China.
No.
No. <laughs> To China or Korea? You want to go to?
Солонгос. Korea.
Korea.
She wants go to Korea.
Korea. You think Korea good or China good?
Солонгос. Kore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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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모습에 현실을 깨닫고 싶지 않았던 것인지 많은 중국인들은 한국인이 뭐가 좋은지 모르겠다며 짜증을 내는 댓글을 쏟아냈는데요. 그러면서 한국을 좋아할지언정 한국어를 배우는 사람보다 중국어를 배우는 사람들이 많다며 정신 승리를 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이런 정신 승리도 곧 끝날 듯한데요. 미국 안에서 한국어가 유행이 되더니 점차 정착되어가는 과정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한국어가 정착하기 시작한 것은 오징어게임 때부터 천천히 시작된 것으로 보이는데요. 특히나 몇몇 장면들에서 나오는 단어들이 화제가 되며 많은 미국인들이 따라하더니 정착하는 수준까지 가게 된 것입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보편화된 표현은 놀랍게도 X발입니다. 화가 났을 때 영어로 된 욕보다는 한국 욕을 내뱉는 순간 스트레스가 해소되는 듯한 느낌을 준다고 하는데요. 그래서인지 해당 단어는 게임을 하는 유튜버들에게서 자주 사용되는 단어이기도 합니다.
Oh, what? Oh! Shiba Seki fucking.
뭔가 어색하면서도 외국인이 하니 기분이 나쁜 것이 아닌 웃음이 나오는데요. 얼마나 인기가 있는 표현인지 해당 욕설이 써진 스티커를 판매하기까지 했습니다. 하하, 이거 정말 맘에 든다. 내 차 창문에 붙이기 위해서 이게 필요해? 댓글을 보니 해당 뜻을 다들 인지하고 있는 듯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 외에도 흔히 쓰는 단어로 아이씨, 아씨바와 같은 단어들이 있습니다. 심지어는 한국이 자신들의 문화를 뺏어갔다고 믿던 중국에서도 한국 욕을 일반 용어처럼 사용할 정도였죠. 이렇게 미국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에서도 많이 쓰게 되었는데요. 그 외에도 미국에서 일상화된 한국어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먹방이라는 단어 또한 한국 때문에 널리 알려진 단어인데요. 전문적으로 먹는 영상을 찍고 사람들과 소통하는 것이 한국이 가장 대중화되었다고 하죠. 외국에서도 특히 한국의 먹방이 인기가 많은데요. 한국의 음식을 알 수 있으며 굳이 한국어를 잘하지 않아도 즐길 수 있는 영상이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 외에도 실생활에서 쓰는 단어로 아이고가 있는데요. 어감 때문인지 귀여운 느낌을 주기 때문에 미국인들 중에서도 학생들이 많이 사용하는 단어라고 합니다. 앞선 게임 영상처럼 게임에서 실수를 하거나 했을 때 아이고라는 단어를 사용하기도 하고 시험을 망쳤을 때 자신의 마음을 이 단어로 표현한다고 하죠. 최근에는 특히 괜찮아라는 단어가 굉장히 유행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인도네시아 스트리머가 괜찮아를 사용한 후로 한국에서 퍼지던 영상이 미국에서도 유행을 타고 있기 때문이라고 하죠. 특히나 괜찮아라는 뜻은 특히 청소년들이 좋아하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누군가를 배려하는 생소한 단어이기 때문입니다. 서양권에서는 언어 자체가 자기중심적이라 볼 수 있는데요. 위치를 이야기할 때도 자신을 기준으로 이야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상대방에게 슬픈 이야기를 들었을 때도 상대방을 위로하는 문장 자체가 내가 그런 이야기를 들어서 미안하다라고 직역할 수 있는데요. 그렇다 보니 한국어인 괜찮아는 굉장히 배려심이 깃든 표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심지어 이 단어는 슬픈 사람에게 할 수 있는 위로의 표현이자 들어준 사람에게 해줄 수 있는 답변이 되기도 하는데요. 서로에게 쓸 수 있는 표현은 그다지 없기 때문에 미국인들이 놀라워하는 표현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한국어이기 때문에 정말 진지한 상황에서 하는 것이 아니라 가볍게 웃는 이야기를 할 때 장난처럼 많이 사용한다고 합니다. 이 외에도 미국에서는 학생들이 쓸만한 여러 한국어들이 유행을 하고 있다고 하죠. 이유는 간단한데요. 한국에 관심이 많은 연령대가 10대에서 20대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예상하는 것처럼 영화, 음악 같은 문화 콘텐츠를 기반으로 한국어를 배우는 것이 대부분인데요. 하지만 게임으로도 많이 배운다고 합니다. 특히나 한국인들이 게임을 잘한다는 것은 전 세계인들이 잘 알고 있는데요. 심지어 인구 수가 더 많고 게임에 빠져 사는 사람들이 많다는 중국인들조차 한국인들의 게임 실력에 무릎을 꿇을 정도라고 합니다. 그래서인지 게임 회사에서는 한국인들이 게임을 시작하면 하루 만에 끝내지 않도록 해야 한다고 이야기할 만큼 한국인들이 게임에 지대한 영향을 주고 있는데요. 그렇다 보니 초보고수라는 표현 또한 미국에서는 한국에서 쓰는 단어처럼 사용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런 한국어에 대한 관심은 한국어학과로 쏟아지게 되었는데요. 미국 대학에서 외국어 수강 증가율이 한국어가 1위인 것만 봐도 알 수 있습니다. 심지어 현재 미국에서는 외국어 수업을 듣는 학생들이 줄어들고 있는 상황이라고 하는데요. 정작 한국어 수업에는 수강생들이 증가하고 있으며 불과 5년 사이에 38% 급등하여 2만 명에 육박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특히나 굉장히 의미 있다고 생각할 만한 일은 미국 현대언어협회가 발표한 비영어 강좌 등록 현황에 따르면 한국어를 포함한 3개의 언어만 수강생이 증가했다는 것인데요. 한국어를 제외하고는 히브리어, 미국 수화였었기에 외국어라고 불릴 만한 것은 바로 한국어 하나뿐이었는데요. 이런 것을 보더라도 한국어가 드디어 빛을 발하고 있다는 생각마저 듭니다. 재밌는 것은 다른 언어의 경우 수강생의 증가 및 감소가 일어나지만 한국어의 경우 지속적으로 증가하기만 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이런 모습들이 한류 자체가 하나의 콘텐츠가 되어가고 있으며 굳이 한국이 어디 있는지, 어떤 나라인지 알려주지 않아도 되는 위치에 섰다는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와 동시에 미국에서 이렇게 한국어의 수요량이 늘어난다는 것이 더 놀라운 이유가 존재하는데요. 미국 연방 국무부 산하에는 각국의 언어 및 문화를 교육하는 FSI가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세계 각국에 파견할 직원에게 언어를 가르치기에 효율적인 교육을 위해 총 5개의 카테고리를 뒀다고 합니다. 영어 모국어 사용자가 가장 빨리 습득하는 언어 카테고리 1에는 프랑스어, 스페인어 등 영어와 구조가 유사하여 쉽게 배울 수 있는 순위에 올랐는데요.
정작 한국어는 가장 어려운 단계인 카테고리 5에 포함되었다고 하죠. 그 외에도 국무부는 한국어를 super hard language로 구분하며 배우기 지극히 어려운 언어라고 분류했다는 것을 CNN에 보도하기도 했습니다. 그렇기에 한국어를 배우는 지금 현실이 더 놀랍게 느껴지는 것인데요. 미국의 경우 다른 나라의 문화를 받아들이지 않는 것으로 유명한 나라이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하드파워가 강한 만큼 소프트파워도 강해 자신들의 문화가 다른 나라들에게 받아들여진 경험은 있어도 자신들이 다른 나라의 문화를 받아들인 적은 없었는데요. 특히나 이렇게 빠른 시간 내에 문화 콘텐츠며 언어에까지 관심을 가진 적은 없었다고 하죠. 이것이야말로 한국이 지닌 진정한 소프트 파워가 아닐까 싶은데요. 한국어 단어가 미국에서 정착하는 위치에 오게 된 지금 한국 콘텐츠에 더 힘을 키워 한국을 알릴 수 있는 기회로 만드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현재의 상황을 보자면 한국 콘텐츠는 유행이 끝난 것이 아니라 이제부터 시작인 것 같네요.